안녕하세요, 토쁘저널입니다. 오늘은 다꾸 초보자, 입문자분들께서 어, 사용하실 수 있는 센시어리 제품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제가 센시어리에서 일하고 서포터즈로서 활동하면서 이제 다 한 번씩 써봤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그 제품들을 어, 초보자분들께서 어떤 거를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 간단하게 그리고 빠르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가장 먼저 요거 추천을 해드립니다. 보시면은 칠십육 개 들어있다고 하는데 큰 배경지, 길쭉한 배경지, 그리고 조그만한 요만한 배경지랑 보시면 요런 스티커들이 들어있는데 요건 옵션별로 스티커 종류가 조금씩 다릅니다. 나비, 그리고 뭐 이런 사물, 필름, 꽃 요런 식으로 옵션별로 컨셉이 다 달라서 추천드려요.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은 여기 컨셉별로 세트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이거 추천드립니다. 배경지도 굉장히 예뻐요. 영상에서도 한번 써봤던 필름 스티커 북입니다. 요거는 종이이고요. 비침이 없는 종이고 무광이고 매트한 재질입니다. 똑같은 디자인이 두 장씩 해서 다섯 가지 디자인 열 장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깔별로 옵션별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제가 이거 정말 많이 써봤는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감성에도 어울리지만 요거는 필름 같은 거는 빈티지에도 정말 잘 어울리기 때문에 요거 추천드립니다. 이건 빈티지스러운 액자 프레임 스티커입니다. 투명 스티커고요. 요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서포터즈로 활동할 때 이 옵션을 받았었는데 거의 다 써갑니다. 정말 예쁘고요. 중세 인물이랑 같이 매치해줘도 되고 사물 같은 스티커나 배경지랑 같이 쓰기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요거 추천드려요. 요것도 빈티지스러운 마테입니다. 요거 무광 펜 마테고요. 이 미터짜리인데 요런 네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톱니부터 뭐 줄자, 숫자, 액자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안에 사물들이 가득해서 뭔가 사물 스티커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무광이라서 그렇게 막 빛반사도 없어가지고 다꾸했을 때 사진 찍으면 예쁜 제품이에요. 요거 추천드려요. 요거는 옵션이 여섯 가지고요. 깔별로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사용해 봤는데 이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런 조그만한 배경지들이 레이어드하기 정말 좋아요. 사이즈가 작아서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그냥 붙여도 예쁘지만 어, 찢어서 붙여도 괜찮고요. 이런 시계 같은 것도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예쁜 제품입니다. 요거는 종이고요. 붙여 쓰시면 되는 제품이에요. 재질도 괜찮고 두께감도 괜찮고 디자인도 예쁜 빈티지스러운 조그만한 메모지입니다. 배경지 추천을 드리려면 저는 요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초보라서 색깔별로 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는 요 두 가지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가장 무난한 브라운 색깔이라서 빈티지랑 잘 어울리고요. 블랙 빈티지도 생각보다 괜찮기 때문에, 그리고 템 종류도 많아서 요거 두 개를 추천드립니다. 그거 말고는 색깔 있는 걸 좀 더 좋아하신다 하시면 요런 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요 앨리스 옵션은 정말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앨리스 다꾸 할 때도 많이 사용하시고요. 배경지도 뭐 영어 레터링에 쓰여진 거, 사물이 그려진 거, 아니면 꽃이 그려진 거 이런 식으로 종류가 조금 나눠져 있는데 꽃이 아니라 뭔가 사물이나 뭐 그런 것들이 들어간 배경지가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꽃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래도 꽃의 비중이 거의 없고 이런 그림이나 사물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 정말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꽃 배경지를 찾으시는 분들께는 요거 추천을 드립니다. 요거 옵션 다 정말 예쁜데 실사 느낌의 꽃이 들어가 있는 배경지입니다. 뒤에 보시면 그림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거 꽃 퀄리티가 되게 괜찮아서 어, 배경지를 그냥 찢어서 써도 되지만 꽃 모양대로 잘라서 꽃에다가 입체를 준다거나 아니면 그냥 잘라서 붙인다거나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꽃 퀄리티가 굉장히 예쁘게 나왔기 때문에 요 꽃 배경지 추천을 드립니다. 조금 독특한 배경지를 찾으시는 분들께는 요것도 추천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인물이 나와 있는 배경지고요. 보시면은 배경지 전부에 이렇게 인물이 있는데 요 인물 퀄리티가 아주 훌륭합니다. 인물 스티커 대신에 요거를 찢거나 잘라서 인물을 대체하기도 합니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뭐 간편하게 한 페이지를 꾸며줄 수도 있고요. 어, 사용하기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 요거는 로이 디자인이라는 브랜드의 마테인데요. 빈티지 버터플라이라는 그런 이름을 가진 마테입니다. 판타지 버터플라이라고 감성이랑 조금 더 어울리는 분위기의 나비 마테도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크고 여기 두 개는 사이즈가 작아서 다꾸하시는 그 노트 사이즈에 따라서 골라 쓰실 수도 있고 색깔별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빈티지랑도 제가 써봤는데 정말 잘 어울립니다. 요것도 어, 나비 스티커를 찾으시는데 뭔가 조그마한 스티커를 갖고 싶다, 사임 나비 스티커는 조금 큰 경우가 많아서 조그마한 나비를 원하신다 하시면 요거 추천을 드립니다. 요거는 쓰시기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정말 예뻐가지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약간 잡지 같은 느낌도 나고요. 레트로한 느낌이 나는 배경지인데 두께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비침이 없을 만한 재질이고요. 제가 요것도 사용하는 영상이 있는데 이거 그냥 찢어서 쓰셔도 되고요. 여기 안에 보시면은 네모네모 칸으로 이렇게 분류가 조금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이 모양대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붙여줘도 정말 예쁜 제품입니다. 어, 빈티지 다꾸할 때 조금 포인트를 주고 싶다, 혹은 레트로한 다꾸를 조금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레트로한 다꾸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제품이 잘 나오니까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요거는 가성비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옵션별로 이런 거는 이제 또 감성이랑 좀 어울리지만 빈티지랑도 어울리는 제품이 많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백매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크라프트지에 있는 것도 있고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옵션이 있어요. 저희 자체 제작 중에서 추천을 드릴 빈티지템은 여러 가지 있는데 네 가지만 일단 작게 선별을 해왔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수진이아님께서 만드신 제품들이고요. 요거 두 개는 파리랑 런던 컨셉인데 요게 좋은 게 라벨이 다섯 장, 뒤로 보시면 배경지가 다섯 장 해서 총 열 장이 들어있습니다. 요것만 뭐 찢거나 잘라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라벨 잘라가지고 레이어드 하셔도 됩니다. 꼭 라벨지라고 해서 라벨 모양대로 잘라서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요거 자체를 배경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 반응도 좋았습니다. 요것도 반응 되게 좋았던 제품인데 핑크색 나비 배경지랑 라벨지입니다. 색감이 정말 정말 예뻐요. 라벨도 빈티지랑 잘 어울리는 색감이고요. 그냥 브라운 빈티지에도 잘 어울리지만 약간 핑크빛 도는 빈티지랑 정말 정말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당연히 세트인 만큼 같이 사용해주시면 더욱더 예쁩니다. 약간 베이지 톤이고요. 연합니다. 은은하게 레이어드하기 좋은 제품이고요. 라벨 모양이 좀 다릅니다. 이렇게 라벨 조그만하게 있고 뒤쪽에는 배경지 해가지고 빈티지에 사용하실 만한 센슈어리의 자체 제작 제품으로 크게 이렇게 네 가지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빈티지랑 어울리는 다른 제품들도 있는데 초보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 쉬울 만한 디자인 그리고 색상 이런 걸 좀 고려해서 뽑은 게 요거 네 가지입니다. 지금까지는 빈티지 다꾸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템이었다면 이번에는 감성 다꾸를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초보자, 입문자 템입니다. 요거는 초보자분들이 쓰시기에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치만 어, 내가 초보자인데 특수지를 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특수지라는 게 생각보다 판매하는 곳이 많이 없어가지고 쓰고 싶어도 구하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색깔별로 있는 제품이 있고요. 뒤에는 이런 배경지들도 같이 있으니까 잘 어울리게끔 만들어져서 사용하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 이 컬러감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요거는 옵션 하나가 너무 빠르게 품절돼서 세 개밖에 소개를 못 시켜드리는데 금박이 들어가 있는 칼선 있는 스티커입니다. 사물 스티커고요. 뒤에 이런 식으로 하나씩 떼어 쓸 수 있는 건데 조금 앤티크한 그런 다꾸할 때 잘 어울립니다. 빈티지랑 잘 어울리지만 저는 감성에도 잘 썼던 것 같습니다. 요거 제가 다 써봤는데 어, 예쁩니다. 추천드려요. 컬러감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조그만한 배경지입니다. 너무 작은 사이즈는 아닌데요. 그냥 제 손바닥만한 사이즈입니다. 제 손은 참고로 조금 작은 편이고요. 기본 종이가 들어있고 뒤쪽에는 트레이싱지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트레이싱지 반, 모조지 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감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요거 네 개 추천드리고요. 요건 빈티지랑도 잘 어울리는데 그냥 브라운톤 다꾸할 때도 잘 어울립니다. 모노톤 할 때 정말 잘 어울리는 은은한 대리석 무늬가 들어간 제품입니다. 요것도 센시어리에서 인기 많았고 색감도 잘 뽑혀서 나온 제품이에요. 꽃마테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센시어리에 추천을 드리는 게 제가 요거랑 요겁니다. 해바라기 마테인데 제가 워낙 많이 설명을 드렸어가지고 요거 정말 정말 예쁩니다. 얘는 모다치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 얘는 지금 통롤로도 있고 소분으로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수국이 그려져 있습니다. 얘는 입체감 있는 느낌이고요. 어, 그렇게 사이즈가 크지 않아서 사용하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얘는 작은 것도 있지만 큰 거 위주로 들어있어서 사이즈가 큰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로이 디자인의 판타지 버터플라이라는 제품입니다. 소분이랑 통롤 전부 다 팔고 있고요. 부담스러우시면 소분으로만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감성적인 좀 나비가 그려져 있어요. 아까랑 좀 디자인이 많이 다르죠? 이런 느낌입니다. 색상별로 있어가지고 사용하시기 좋을 거예요. 요것도 정말 잘 나갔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저도 요거 정말 많이 썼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제품은 요 가장 새까만 색깔 요 옵션이고요. 여기 안에는 이렇게 마테들이 들어있는데요. 두 개는 펜 마테고 두 개는 화지 마테입니다. 요거는 살짝 비침이 있을 수 있는데요. 색감이 까맣기 때문에 비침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레터링이 쓰여져 있는 마테인데 요거 정말 좋습니다. 펜 마테 같은 경우는 그냥 레터링 대신에 사용할 수도 있을 정도로 예쁩니다. 요것도 잘 나갔던 제품 중에 하나고 제가 사용해보니까 감성에도 정말 잘 어울려가지고 추천을 드려요. 옵션별로 색깔이랑 디자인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좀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벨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사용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점선이 있어서 그냥 뜯어 쓰실 수 있고 깔끔하게 잘라 쓰고 싶다 하면은 그냥 잘라 쓰시면 됩니다. 도톰해가지고 비침도 없어서 괜찮습니다. 옵션별로 색상이 다 그렇게 진하지 않아서 어, 잘 나갔던 제품 중에 하나고요. 저는 이 제품을 받아서 써봤는데 라벨 쌓아서 연습할 때 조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추천드려요. 양도 되게 많고 사이즈도 크기 때문에 라벨 사이즈는 조그만한 편입니다. 이렇게 라벨 좋아하시는 분들 저렴하게 쓰실 수 있도록 올려놓은 제품이니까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모노톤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안에 그레이, 블랙, 뭐 화이트 요런 색상의 두꺼운 배경지들이 들어가 있는데 꽃무늬랑 뭐 영어 레터링도 있고 정말 예쁘거든요. 요거는 포장이 되어 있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옵션을 좀 보셔서 어떤 내용물이 들어갔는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인기 많았고 컬러 다꾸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근데 모노톤은 그냥 검은색, 흰색, 회색 요런 것들만 갖다 붙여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거 조금 추천을 드립니다. 제 생각에는 개인적으로 컬러보다는 모노톤이 조금 더 쉽지 않으실까 생각을 합니다. 또 모노톤 제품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거 추천 하나 드리고요. 인물도 추천을 드립니다. 요것도 어, 매장에서도 정말 잘 나가고 온라인에서도 잘 나간 제품인데 요런 감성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무광 펫 조각 스티커고요. 어, 사이즈는 조금 작은 편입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작았다고 느꼈는데 이렇게 손가락 한 마디만한 것도 있고 조금 더 큰 제품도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원피스를 입은 인물도 있고 커플 컨셉도 있기 때문에 요것도 추천을 드려요. 감성이랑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꽃 마테인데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무광이고 매트한 재질이고 무려 칼선이 있는 제품인데 정말 정말 예쁩니다. 색감도 정말 예쁘고요. 사이즈도 괜찮고 빈티지도 저는 사용하지만 감성에도 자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받았었는데 정말 예쁜 어, 다꾸를 했었거든요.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거. 특히 뭐 모노톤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색깔도 추천을 드립니다. 컬러감이 다양하기 때문에 꽃 스티커 찾으시는 분들께 요 마테 한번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센시어리 매장의 다꾸 체험존에 있는 제품이거든요. 요거 하나 풀어서 손님들이 사용할 수 있게 좀 해놨어요. 요런 느낌입니다. 이게 핑크색 옵션인데 요런 느낌이고 이렇게 칼선이 있어서 떼어 쓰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무광인 거 보이시죠? 정말 예쁩니다. 요것도. 요거는 센 사장님이 만드신 자체 제작 제품이고요. 떡매입니다. 오십 매씩이에요. 전부 다 떡매는. 요거는 블랙, 화이트, 그리고 요거는 둘 다 화이트인데 두 가지 디자인이 들어있고요. 요거 모노톤 다꾸하기 괜찮고 디자인이 그렇게 튀지 않고 색감도 그냥 모노톤 그 자체라서 사용하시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요거 추천드리고요. 요거 두 개는 제가 만든 떡매인데요. 요거 색감 컬러별로 있고요. 색감이 그렇게 진하지 않아서 사용하시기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냥 배경에 은은하게 깔아주기만 해도 괜찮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 추천드리고, 요거 두 개는 둘 다 인기 많았던 제품인데 요거는 라벨 떡매입니다. 이런 식으로 조그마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라벨 좋아하시거나 라벨 레이어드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요거 추천을 드립니다. 색깔은 레드랑 블루, 핑크, 블랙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센시어리는 어, 레터링 맛집이라고 불리는데 한글 스티커를 찾고 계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센시어리의 인기템입니다. 이렇게 센 사장님이 만든 거 두 개, 제가 만든 거 세 개. 요거는 원고지인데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아실 거예요. 요거 사용하기 괜찮습니다. 사이즈도 그렇게 크지 않고 괜찮고요. 영어 레터링 같은 경우도 필기체라서 그렇게 막 티나지 않아요. 얇고 작은 사이즈라서 그냥 한 줄, 두 줄 붙여줘도 괜찮습니다. 어지러운 배경에 붙이시면 티가 안 나실 수도 있으니까 잔잔한 배경 위에 붙여주시면 예쁜 제품. 그래서 요거 레터링 이렇게 다섯 가지 추천드리고요. 음악 관련된 거 좀 필요하시다 하시면 요거 추천드릴게요. 요건 센 사장님이, 요건 제가 만든 건데 같이 레이어드해서 붙여줘도 예쁩니다. 요런 거는 그냥 배경에 크게 붙여도 되고, 요런 조금 조그만한 것들은 빈 공간에 하나씩 붙여주면 예쁘거든요. 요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라벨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거, 요건 정말 베이직한 제품이라서 요거 추천드립니다. 쓰기 어렵지도 않으세요. 그냥 투명한 스티커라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약간 비슷한 버전으로 얘는 종이고요. 색깔이 여섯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컬러 다꾸 좋아하시는 분들도 사용하시고, 이렇게 모노톤 어울리는 블랙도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컬러감 있는 거 좋아하시면 요런 것도 괜찮고요. 블랙 좋아하신다면 요거 두 개 추천드릴게요. 전부 다 이제 인기 많아가지고 재입고를 한 번씩 다 진행했던 제품이고 사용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사이즈도 그냥 사각이라 자르기도 편하고 요것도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색감이 그렇게 튀지 않는 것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주 빠르게 그리고 간단하게 초보자, 입문자 분들께 추천드리는 센시어리의 빈티지랑 감성 제품을 살펴봤습니다. 처음 하시면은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셔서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다른 원하시는 소개 영상이나 뭐 그런 거 있으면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보자, 입문자 다꾸러분들의 다꾸 생활을 응원하면서 행복한 다꾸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